거래소마다의 차이는 조금씩 있지만 테더맥스를 통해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테더맥스 자체 내에서 증정하는 최대 160불의 선물 같은 증정금 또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테더맥스 같은 경우에는 주요 거래소들과 검증된 계약 및 서류를 바탕으로 요율과 payback 권한을 부여받은 플랫폼입니다.
환급받는 테더맥스 전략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테더맥스를 추천인으로 가입한 계정에서 발생한 이 referral 수수료를 테더맥스는 다시 투자자들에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증정금, UID 연동 증정금, 알림 설정 증정금, 그 이외 추가적인 많은 이벤트 증정금까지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565656 확인이 되셨으면 테더맥스 가입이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 테더맥스에 가입을 하시고 원하시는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저는 바이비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바이비트를 클릭하셔서 여기 아래 보시면 기존 회원이시라면 기존 회원이에요를 누르시고 그렇지 않고 가지고 계신 바이비트 계정이 없으시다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에 가입하시고 KYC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UID 연동을 하시면 매 거래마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쌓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부천사가 되실지 아니면 referral 수수료 다시 내 계좌로 다 돌려받아서 챙기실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안 하시면 진짜 큰 손해입니다. 우리 모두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남한테 뜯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